네, 이번 시간에는 치공구 하나를 가지고 전반적으로 투상하는 방법이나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이스인데요. 치공구 할 때 가장 어려운 게 투상이 어렵죠. 근데 투상이 어려운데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보면은 이 위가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 이걸 아시는 분들이 있고 극소수입니다. 대부분 아닐 거예요. 그게 이제 안 되시는 분들은 거의 외우다시피 이제 많이 그려봐야 됩니다. 똑같은 거 한 번 그리고 넘어가지 말고 여러 번 그려봐야 돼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거죠. 예를 들자면 바닥에 1번 있죠. 이 1번이 얘를 의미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은 아셔야죠. 이런 게 이제 중간에 데칼코마니 되는 가운데 이 중심선이다 이런 건 이제 아셔야 되지만 그런 걸 알더라도 이게 안 보이죠. 방법이 다른 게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니고 많이 보고 머릿속으로 생각을 많이 해봐야 돼요. 지금 이제 보시게 되면 얘랑 여기랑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특별한 어떤 비법 같은 게 있다기보다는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이제 요걸 연습을 거의 외우다시피 많이 그려보고 똑같은 거 또 그려보고 많이 그려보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바이스나 클램프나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비슷합니다. 생긴 게. 그래서 많이 그려보는 거 외에는 특별한 방법은 없고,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런 것들은 좀 이렇게 연결을 져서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쪽에 연결이 돼 있다. 그러니까 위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종이를 접어서 보는 방법도 있는데, 종이가 이렇게 있으면 얘를 접어 가지고 보게 되면은 이쪽에 그러니까 이렇게 되죠. 이쪽을 눈이 이쪽에 바라보고 있는 거죠. 이쪽에 바라볼 때 이런 식으로 생기겠구나 알 수가 있죠. 여기 뚫린 게 이게 어딘가 나타나야 되는데 이쪽에 안 나타나고 있죠. 그러면은 이건 이쪽에서 바라본 모양이니까 이쪽에서 바라본 것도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투상을 할 수가 있고, 시험을 갖다 급하게 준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완벽하게 투상이 돼서 시험 보러 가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실은 이제 그렇게 되면 안 되지만 충분한 준비가 안 된 거지만 그런 식으로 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 거니까 어떤 식으로 하셔야 되냐면 한 덩어리 덩어리만 잘 투상을 해주시면 돼요. 전체적인 게 눈에 확 들어오고 이제 그렇게까지 해가는 건 이제 쉽지 않다고 할 수가 있죠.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생긴 거냐면 요렇게 생겼죠. 이걸 이제 바라보는 거를 연습을 많이 하셔야죠. 요렇게 바라본 게 이제 정면도가 되겠죠. 요렇게 바라본 게 우측면도가 될 것이고, 바닥에서 바라보는 거, 이제 위에서 바라보는 거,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죠. 이걸 보면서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을 많이 해봐야 돼요. 가장 좋은 거는 그냥 그려보고 이렇게 답지 도면 같은 게 있으면은 그걸 보고 그냥 빨리빨리 그려보는 거죠. 전반적으로 보시게 되면 1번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죠. 여기 1번이 위에서 바라볼 때 이렇게 생겼고 밑에서 바라볼 때 이렇게 생겼고, 그런 모양들이 이쪽에서 이제 보이게 되죠.
실은 이제 여기 들어가는 뭐 이런 것들, 표면 거치기라든가 끼워 맞춤 같은 경우에는 치공구는 쉬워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죠. 어려울 게 하나도 없는데 끼워 맞춤, 저희 그 기하공차 같은 경우에도 별 문제가 없고, 그리고 그리는 것도 굉장히 쉽죠. 근데 투상이 어려워요. 근데 이 투상이라는 거는 빨리빨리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동력 전달 장치 나오기를 바라긴 하는데 동력 전달 장치는 그릴 게 굉장히 많죠. 이제 어떤 교재를 사용하실지 모르겠지만 보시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게 되죠. 요걸 이제 분해를 시켜 놓은 게 뭐 이런 게 되겠죠. 이걸 보면서 요게 여기에서 어떤 모양을 이루는가, 이게 제가 지금 간단히 설명해서 이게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이 따로 떨어진 거를 조립된 것까지 투상하라고 하는 말씀드리지는 않고요. 하나하나 분해된 것만 알아볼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거를 전 페이지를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있지만 요걸 보면서 동시에 요걸 보면서 머릿속에서 이걸 외우다시피 이제 훈련을 하는 거죠. 하나하나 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뭐 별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해되어 있는 걸 보시고 상상을 해보시고 그려보시고, 그려보시는 거는 이제 이거를 보고 그냥 아예 그려보실 수도 있겠죠. 뭐 남은 시간이 뭐 많으신 분도 있고 얼마 안 남으신 분도 있고 하실 건데, 지금 와가지고 이걸 갖다가 새로 그려보고 이러기까지는 뭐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지금까지 내가 연습해 본 거 그걸로 보시면서 분해된 거 요소 하나하나를 2D 이제 자로 재고 그리는 거랑 일치시키는 훈련을 계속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실제 시험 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완벽하게 대비되고 가시는 분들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너무 막 부족하다고 이제 겁먹고 그러지 마시고요. 또 시험 보러 가서는 좀 투상이 어렵더라도 끝까지 시간 다 채우시고, 치공구는 점수를 생각보다 좀 후하게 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혼자 이제 멘탈이 나가셔가지고 그러지 마시고 시험 끝까지 잘 집중해서 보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동력 전달 장치가 투상이 안 된다, 좀 어려우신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좀 준비가 많이 안 되신 건데, 그래도 가서 끝까지 시험 잘 보고 오시면은 가까스로도 또 통과할 수 있게 또 점수를 줄 거예요. 중간에 포기해서 나가는 사람들이 중간에 있을 수도 있는데 거기에 이제 요동치지 마시고 끝까지 잘 시험 보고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